5월과 9월과 10월과 11월. 의뢰생 분들은 참되거라 바르거라 인생에 고단함은 없어져라, 이런 어떤 할머니가 많이 빌어주는 자녀들인데, 안녕하십니까. 천운당아씨 백송 인사드리겠습니다. 2024년 청룡의 해 드디어 들어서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청룡의 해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저 또한 기대하고 있죠. 좋아질 것 같습니다. 사회적이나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많이 궁핍하고 힘들고 주춤했던 시간들이 청룡의 한 해에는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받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각각가지의 근심과 걱정, 사고 무지 많죠. 열 따라서 많긴 하지만 그 중에도 내가 소원이라는 거 있는데, 유튜브 여러분들 어쨌든 2024년 청룡의 한 해에는 거듭나고 최선을 다하고 행복하고 사랑스럽고 좋아하는 돈, 금전의 재수도 많이 받으셔서 소원의 뜻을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제가 돼지띠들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참고되시라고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95년 29세, 탈도 많고 문제도 많고 사랑의 걱정도 많고 인간의 부정도 많고, 나이가 찼잖아요. 20대하고 30대에는 생각의 차이도 크고 내가 하고자 싶은 신념도 다르거든요. 의뢰생들 어쨌든 삐뚤어졌다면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갑진년 한 해에는 내가 이룬다, 뜻을 이룬다. 그래서 경관이 들어오는데 재수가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무직, 직종에 있으신 분들은 어쨌든 이동을 하셔도 되고, 다시 또한 시험을 보겠다, 노무사 시험을 보겠다, 아니면 변리사, 세무사 시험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 시험의 꿈도 꿔보시길 바라시고요. 또한 의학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약 쪽으로, 의약품 쪽으로 조금 생각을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의학 쪽으로 개발되는 약이 신약이 좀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 의학 쪽으로 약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쪽으로 공부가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해보시고 제약회사에 약간 주식 투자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의견입니다. <laughs> 그리고 의뢰생 분들은 좋은 달이 있는데요. 5월과 9월과 10월과 11월.
을해생 분들은 참되거라 바르거라 인생에 고단함은 없어져라, 이런 어떤 할머니가 많이 빌어주는 자녀들인데, 꿈꿨던 것들은 만약에 신혼여행을 가겠다 이런 분들도 5월과 9월과 10월, 11월 이런 게 정하시면 되고요. 자녀 결혼을 좀 일찍 했는데 자녀궁이 좀 빈 분들이 있어요. 자식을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부부는 찰떡궁합인데 자녀 소식이 없는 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그래서 자녀의 손실이 들어온 자다 이렇게 보는데, 이때도 삼신전이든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종교에 들어서서 100일이라는 목적을 두고 기도를 하시면 모태잖아요. 여인네가 뱃속이 따뜻해 아기가 들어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작정 기도를 조금 해보시고 불교든 자기 종교에 맞는 곳에 가서 한 100일 정도의 기도를 해보시면 아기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비어있는 자녀가 들어올 수 있는 한 해가 된다. 그래서 자궁의 기운이 단단해지고 예쁜 자손을 얻을 수다. 이렇게 나오고요. 기력이 회복하고 병색이 약했던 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내가 기력이 많이 약해진 분들이 계시거든요. 젊다고 해서 그 코로나 기력을 이겨내지는 않는 거고, 여하튼간 코에 염증이 생겨서 무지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제 추천해 주시는 건 연잎차를 조금 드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코로나의 이런 질병을 이길 수 있는 건 연잎차를 하시고, 그 다음에 국화차, 요런 자연의 그 차를 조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음양의 기운이 좀 맞아서 몸이 따뜻해지면서 기운이 좀 날 것 같습니다. 83년 42세 계해생, 참 일거리가 많으신 분들인데요. 일구시는 분들이에요. 내 스스로가 많은 것을 일구어서 재물을 얻으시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갑진년 한 해에는 손실이 거의 없어요. 손실이 없어서 계산 논리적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세무조사를 받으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신데 세무조사에 염려하시는 분들도 잘 되실 것 같아요. 어쨌든 5월에 이제 종합소득세를 내실 건데 세무조사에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도 올해는 무사무탈하게 아마 잘 넘기지 않으실까. 그러니까 세운이 좋으세요. 어쨌든 돈에 대한 게 좋으시기 때문에 계해생들은 일궜던 거, 내가 땀 흘려서 했던 것을 얻을 수입니다. 그래서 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들어왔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좋은 달로 얘기하면 1월, 2월, 8월, 12월. 경락성이다 이렇게 보는데 즐거움이 들어온다. 즐거움이 들어온다. 가족이 화합을 한다 이렇게 보고요. 뭐 유학을 갔던 자녀가 들어온다든지, 유학을 갔던 자손이 뭔가 상을 얻어서 온다든지, 무용업계에 있던 자녀가 뭔가가 큰 상을 얻는다든지, 자녀로 인한 기쁜 소식들이 두루두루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사스러운 일이 있기도 하지만 나쁜 일도 있잖아요. 나쁜 일도 중간성이라 해서 아래, 그러니까 심장 기준으로 얘기해서 아래에 약간 차돌같이 약간 맺혀 있는 게 있다 해서 담, 쓸개 그런 쪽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콩팥과 신장은 좀 유의하셔라. 증세가 허리가 아프고 등이 잠깐 자꾸 아프다 싶으면 정형외과를 가지 마시고 빨리 담도하고 췌장 쪽으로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 어쨌든 담도하고 쓸개 쪽에 약간 문제가 생길 듯 합니다. 그러니까는 한쪽은 좋은 운세가 들고 한쪽은 걱정이 들어오니까 이 걱정은 미리 예방을 하시면 조금은 수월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매운 음식 있잖아요. 약간 매운 음식으로 한 번 정도는 먹어서 땀을 좀 내시는 것도 괜찮겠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약간 소화계통에 문제가 보이거든요. 소화가 잘 안 된다, 신트름이 난다, 내가 위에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점잖은 음식만 드시게 되면 약간 소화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계통도 약간은 따끔한 증세도 한 번 정도 내줄 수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약간 매콤하고 시큼한 음식도 약간 드시면서 오장육부를 움직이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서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운당아씨 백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